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전투력 제로부터 할 수 있는 템 세팅을 정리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뉴비들이 처음에 하는 템 세팅 중에 지금 무난한 것이 아기 아케인 템 세팅입니다. 아케인을 십이 성 직작 후에 주스탯 육 퍼센트 공마 십 첫 줄로 세팅하는 템 세팅입니다. 대충 지금 기준으로 일억 오천만 메소가 드는 작업이라서 스타포스 이벤트를 할 때 하시면 좋습니다. 스타포스 이벤트 때 만들면 엄청 메소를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선데이 이벤트는 항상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이론상 십칠 성 앱솔 주스탯 구 퍼센트, 공마 십이랑 비비는 템 세팅이지만 십칠 성 앱솔 완작 장비가 삼억에서 사억 메소 정도이기 때문에 가성비로는 아기 아케인 템 세팅으로 가면 좋습니다. 거기다가 후속 이벤트로 이백제 십칠 성 주문서 같은 아케인에 바를 수 있는 스타포스 주문서가 예정되어 있어서 아기 아케인 템 세팅이 더 활발해질 예정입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십칠 성 앱솔과 십이 성 아케인을 비교해서 좀 더 저렴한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해방까지 보시는 분들은 아케인 십칠에서 십팔 성까지 가야 하기 때문에 성장까지 생각하면 아케인이 더 괜찮을 수 있습니다. 물론 아케인 장비가 노작이 일억 이상으로 올라간다면 가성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처럼 아케인 장비가 몇천만 메소일 때 하시면 좋은 템 세팅입니다. 무기, 신발, 장갑, 견장, 망토로 중요 방어구 다섯 개를 완료했다면 이제는 토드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토드는 에픽 이하의 잠재 능력을 백육십 레벨 템까지 계승하는 강화 시스템으로 무자본 뉴비부터 고인물까지 전부 알아야 하는 중요한 강화 시스템입니다. 백육십 레벨까지 토드 아이템 경로는 고정 댓글에 있는 토드 경로 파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체크를 통해서 정확한 루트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본인의 구글 드라이브에 보이듯이 저장을 해야지만 체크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타포스 하나가 사라지면서 경로에 맞게 토드가 진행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한 번만 해보시면 어렵지 않게 가능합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토드를 받을 최종템에는 주문의 흔적을 비롯한 주문서 작이 완료돼야 합니다. 주문서 작이 되지 않으면 자동으로 주문의 흔적 백 퍼센트로 돼서 나중에 후회를 할 수 있습니다. 뉴비라면 적당히 주문의 흔적 칠십 퍼센트 작을 일요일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요일은 주문의 흔적 피버라서 주흔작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중간 경로와 마지막을 해결했다면 이제는 토드 시작템을 찾아야 합니다. 검색란에 원하는 부위를 선택하고 주스탯 퍼센트 입력란에 사와 사를 입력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최종적으로 토드가 되면 육 퍼센트 육 퍼센트로 십이 퍼센트 주스탯템이 됩니다. 반대로 사와 이를 입력 하면 최종적으로 육 퍼센트, 삼 퍼센트로 토드가 돼서 구 퍼센트 주스탯템이 됩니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토드하는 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가끔 주말이 겹쳐서 백사십 제 템살리르가 엄청 비쌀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시그너스를 잡으면 나오는 검은 파괴의 조각과 검은 수호의 조각을 더블 클릭하면 백사십 제 여제 세트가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해서 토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모자상의 하의는 앞에서 알려드린 토드를 사용해서 구 퍼센트나 십이 퍼센트로 가시면 됩니다. 다만 아가케인을 하시는 분들은 잠재가 조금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십이 퍼센트 토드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토드는 한꺼번에 옮기는 것이 아니면 따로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스탯 토드를 전부 하신 다음에 에디 공마 첫 줄 십을 작을 통해서 얻어주시면 좋습니다. 레벨이 높을수록 잠재 능력을 보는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저렙일 때 에디 잠재를 발라서 첫 줄 공마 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 비용 백이십 레벨부터 엄청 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렙 토드템에 에디 공마 십을 붙인 다음에 앞에서 말해드린 토드 과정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상반기 내로 에디 큐브가 사라진다고 했기 때문에 수의 큐브의 가격이 그나마 어느 정도 괜찮을 때 에디 공마 십을 달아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장신구도 동일하게 토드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보스 장신구 구 세트를 가져가는 것이 뉴비 입장에서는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가케인을 가든지 앱솔을 가든지 중요한 점은 지속적으로 강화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스타포스 십칠 성 직작은 추천하지 않기 때문에 샤타포스 이벤트가 아닌 이상에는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재미님 뭐를 지속적으로 하나요? 라는 근본적인 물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선은 추가 옵션을 검은 환생의 불꽃 등을 이벤트로 받게 되면 계속 돌려주셔야 합니다. 특히 아가케인 템 세팅은 추업이 높게 붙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것이라서 검안불을 최대한 돌려주세요. 또한 유니크 잠재 주문서를 방학 때 이벤트로 뿌린다면 이것도 방어구에 발라서 주스탯 십오 퍼센트 이상을 뽑아주면 됩니다. 유니크를 가는 이유는 가끔 이렇게 운빨로 레전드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도파민 충전용으로 가면 좋습니다. 백육십 제 십칠 성 주문서는 아가케인 분들은 보스 장신구에 쓰고 앱솔 유저분들은 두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십칠 성 앱솔 완작템을 사실 메소가 부족해서 앱솔랩스를 십이 성 정도로 컷하고 십이 퍼센트로 토드를 해서 쓰는 경우에는 백육십 제 십칠 성 주문서를 앱솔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앱솔이 이미 십칠 성이면 보스 장신구에 쓰시면 됩니다. 백육십 제 십칠 성 주문서는 이렇게 사용하시고 이백 제 십칠 성 주문서는 사용 방법이 다릅니다. 우선 이백 제 십칠 성 주문서는 아케인 무기가 없다면 아케인 무기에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아케인 무기 십칠 성 정도면 평생 쓰기 때문에 이백 채 십칠 성 주문서를 주는 이벤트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전투력 오천만부터는 웬만하면 직작보다는 완작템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론상 십칠에서 십팔 성 아케인 장비로 세팅을 하고 나머지 부위의 장신구를 십칠에서 십팔 성급으로 유니크나 레전급으로 세팅을 하면 전투력 사에서 오천만 정도를 맞출 수 있습니다. 물론 유니온과 아티팩트, 링크처럼 내실이 갖춰지지 않은 이상에는 전투력 오천만 달성이 무척 큰 벽이기 때문에 템 세팅만큼 내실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진짜 간단하게 정리하면 십칠에서 십팔 성 아케인 장비를 유니크급으로 세팅하고 나머지 보스 장신구들도 십칠에서 십팔 성급으로 세팅하고 유니크 이상을 맞춰주시면 전투력 오천만이 가능합니다. 다만 무기는 아케인 십칠에서 십팔 성으로 레전급으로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내실을 전부 어느 정도 한 기준이라서 이 부분은 개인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템을 구매할 때 어떤 템이 좋을지는 환산 계산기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수치를 입력해서 좀 더 괜찮은 템을 구매하면 되기 때문에 환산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물론 세트 효과까지 살펴봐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천만이면 검은 마법사 해방까지 어렵지 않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신구는 보스 장신구 칠 셋에 여명의 장신구 이 셋을 가셔도 좋고 아니면 여명 사 셋을 가는 것도 좋습니다. 전투력 일억 이상은 이제 이십이 성 템들을 조합해 주셔야 합니다. 편하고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십이 성급으로 레전 잠재 템들로 도배를 하면 편하게 전투력 일억 이상이 가능합니다. 대충 이십이 성 방어구로 레전 잠재와 에픽 에디 두 줄급으로 맞추면 전투력 일억 이상이고 이십이 성급으로 잠재와 에디를 전부 레전급으로 맞추면 전투력 이에서 삼억 라인으로 갈 수 있습니다. 십팔 성 아케인 레전급으로 맞추거나 앱솔 이십이 성 레전급으로 맞추는 라인이기 때문에 경매장을 자주 들락날락해야 합니다. 둘 중에 가성비도 좋고 환산 스펙상으로도 비교가 괜찮은 템으로 구매하면 됩니다. 대충 약식으로 볼 때는 보공 일 퍼센트는 공마 삼 정도로 두고 계산해서 세트 효과까지 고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기는 아케인 십칠에서 십팔 성 레전급으로 맞춰주시면 좋은 것이 어차피 해방을 하면 무기가 교체되기 때문에 무기에는 큰 돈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십이 성 앱솔 레전급으로 방어구를 세팅하고 카오스 루타비스 모자 상의 하의도 이십이 성 레전급으로 세팅해주면 좋겠습니다. 이십이 성 아케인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십팔 성 아케인 장비로 레전급으로 맞추는 분들도 많은데 이러면 살짝 전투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오스 루타비스 장비를 이십이 성급으로 맞추고 나머지에서 전투력을 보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전투력 일억 이상이면 웬만한 보스는 다 가기 때문에 행매라인에 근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본이 많은 분들은 칠흑의 장신구로 가시면 되고, 그렇지 않다면 사야명 장신구에 보스 장신구나 칠흑의 장신구를 조합해서 최대한 자신의 자본에 맞게 템 세팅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벨트는 이십이 성 보스 장신구 벨트나 십 성 이상의 타일러트 벨트 혹은 십팔 성 칠흑 벨트 중에서 환산에서도 괜찮으면서 가성비가 좋은 걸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만 십팔 성 칠흑 벨트를 쓰시려면 사 세트 효과까지 챙겨야 가성비가 괜찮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세팅에 주의해주세요. 물론 자본이 많다면 굳이 돌아가지 마시고 이십이 성 칠흑의 벨트로 가면 됩니다. 여기서 추가로 챙기면 마스터라벨 캐시템에 붙어있는 스탯부터 자석 펫이나 펫의 장비에 복마작을 해주는 것까지 잊지 말고 최대한 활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자주 질문이 왔던 전투력별 템 세팅 정리 영상이었습니다. 대략적인 가이드라인 정도라서 환산 계산기를 참고하는 것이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다만 세트 효과가 변경되는 경우에는 세트 효과까지 고려해서 계산기에 넣어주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